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 뉴스 시작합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로 핵과 장거리 탄도미사일 발사 유예, 즉 모라토리엄을 깬 북한이 추가 도발을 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인 에이브라함 링컨함이 한반도 동해 공해상에 전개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의 추가 도발을 억제하기 위한 경고 차원의 움직임으로 평가하면서 대규모 실기동 연합훈련도 빠르게 정상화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첫 소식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 에이브러햄 링컨함이 한반도 동해 공해상에 진입했습니다. 미국 해군연구소는 홈페이지를 통해 에이브러햄 링컨함이 일본해, 즉 동해에 있다면서 북한은 조만간 아이씨비엠 발사와 핵실험을 할 것으로 예측된다고 밝혔고, 부승찬 한국 국방부 대변인도 십이일 정례 브리핑에서 링컨함의 동해상 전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길이 삼백삼십삼 미터, 비행갑판 면적만 약 오천 평에 이르는 링컨함에는 에프 삼십오 씨 등 팔십여 대 첨단 항공기가 탑재돼 있고 핵추진 잠수함과 이지스 구축함, 미사일 순양함 등의 전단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앞서 필리핀 해상에 있던 링컨함은 지난달 십오일 대북 경고 차원에서 함재기를 서해까지 장거리 출격시킨 바 있습니다. 미국 항모의 동해 진입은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후 사 년 오 개월 만으로 북한의 핵실험과 아이씨비엠급 미사일 발사가 잇따르던 당시 로널드 레이건함과 시어도어 루즈벨트함, 니미츠함 등 세 척이 동해상에서 한국 해군과 연합훈련을 펼친 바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오는 십오일 김일성 전 주석 생일인 이른바 태양절 백십 주년과 이십오일 조선인민혁명군 창설 구십 주년 등을 계기로 북한의 핵실험 등 도발 가능성을 억제하고 경고하기 위한 차원으로 분석했습니다.
이미 레드라인이 넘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한미가 전략자산 전개를 논의했고 사월 달에는 북한이 아이씨비엠 재발사를 할 가능성과 함께 핵실험까지 높-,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억제 차원에서 전략자산을 사전에 전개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 이후 북한이나 중국의 현상 변경 행위 모색 가능성을 억제하기 위한 미국의 동북아 관리 조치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번 항모의 참여는 기본적으로 일월부터 이루어졌던 동북아에서의 불안정한 부분들을 억제하겠다. 현상에 대해서 관리하겠다. 이런 일종의 도발 억제, 현상 유지, 그리고 향후의 어떤 전략적 투사를 미국이 놓지 않겠다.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의미가 다목적으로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 전략자산 전개는 그동안 야외 실기동 훈련이 배제됐던 미한 연합훈련이 북한의 잇단 도발과 맞물려 빠르게 정상화될 수 있음을 예고한 행보라는 진단도 나왔습니다.
항모가 온다라는 거는 그 다음부터는 연합훈련을 전략자산을 포함해서 대규모로 하는 거에 전혀 거리낌이 없다라는 사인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윤석열 정부에서는 연합훈련을 정상화할 생각이 크고, 근데 counterpart 미국도 이미 항모를 보내서 이렇게 모습을 보인다면 거기에 호응할 가능성이 커져버린 거죠.
링컨함의 이번 동해상 진입은 특히 올해 상반기 미한 연합훈련의 사전훈련격인 위기관리 참모훈련의 시작과 맞물려 주목되며 링컨함이 직접 참여하는 연합훈련은 계획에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조상진입니다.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와 한국 간 군사안보 분야 협력을 논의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고 있는 롭 바우어 나토 군사위원장이 유럽의 나토 국가를 위협할 수 있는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역량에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바우어 위원장은 십이일 주한 폴란드 대사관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북한이 나토 영토까지 닿을 수 있는 아이씨비엠 역량을 키우고 있어 우려된다면서 이 때문에 나토는 북한이 비핵화 결정을 준수하도록 국제사회와 함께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했다고 연합뉴스 등 한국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바우어 위원장은 또 우크라이나 사태로 국제사회가 북한의 아이씨비엠 발사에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에 대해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에도 자신이 한국에 와 있는 것 자체가 메시지가 될 것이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는 러시아가 규범에 기반을 둔 국제 질서를 바꾸려 하는 것이라면서 나토의 파트너인 한국 등 민주주의 국가들이 국제 규범을 위해 함께 싸우는 것이 중요하며 한국 정부가 비살상용, 인도적 또 경제적 지원으로 우크라이나를 돕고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다고 한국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북한 정권이 잇단 핵미사일 개발에 따른 국제사회의 제재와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조치로 실시하고 있는 국경 봉쇄로 커진 경제적 손실을 가상화폐 탈취로 보전하고 있다는 지적이 다시 제기됐습니다. 북한은 지난 몇 년간 해외 인터넷망에 접속하는데 중국보다 러시아에 더 의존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사이버 보안 분석회사 애널리스트 원은 최근 웹사이트에 게재한 이천이십이 북한 정보 역량 평가 보고서에서 북한이 앞으로도 금융자산 탈취를 위한 사이버 활동을 이어가고 특히 가상화폐 탈취에 자원 투입을 집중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북한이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스위프트의 결제 시스템에 기반한 은행이나 현금 자동 입출금 기기 에이티엠에 대한 정교한 공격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긴 했지만 최근의 공격 활동은 가상화폐에 대한 북한 정권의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고서는 설명했습니다. 가상화폐는 추적이 어렵고 돈 세탁이 쉬워 전통적인 화폐보다 매력적인 탈취 대상이 되고 있으며 북한 정권은 훔친 가상화폐에서 나온 수익으로 국제사회의 제재로 인한 경제적 손실을 보전하고 핵무기 개발 자금으로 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이어 북한 정권이 이천십칠 년 이후 세계 인터넷 접속에 러시아의 아이피 주소 대역대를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정권의 해외 인터넷망 접속에 세 가지 아이피 주소 대역대가 활용됐고 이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러시아 통신회사가 제공하는 대역대였다는 분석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전엔 중국 기반 아이피 주소 대역대가 가장 많이 이용됐지만 이천십칠 년 이후 러시아 아이피 주소 활용 비중이 커진 것인데 북한 정권이 중국에만 의존할 경우 디지털 세계 접근이 중국에 의해 통제될 수 있다는 위험 부담을 감안한 조치로 분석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북한이 사이버 전쟁 역량을 키우는데 중국이 역할을 했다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중국이 북한 정찰총국 내 사이버 부대에 교육과 기술, 설비 등을 제공하고 동시에 북한의 사이버 첩보와 금융자산 탈취 활동에 가림막 역할을 해줬다고 분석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김현교입니다.
한때 한국 깃발을 달았던 유조선이 매각된 후 한국 항구를 떠나면서 당국에 북한을 다음 목적지로 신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후 출항 허가가 내려진 이 유조선은 불과 삼 개월 뒤 실제로 북한의 유류를 나르는 등 대북 제재 위반 핵심 선박으로 사용됐습니다. 함지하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현재 국제사회에서 가장 많은 대북 제재 위반을 저지르고 있는 선적 미상의 뉴콘코어입니다. 뉴콘코어가 지난 이천십구 년 한국을 기항했던 당시 한국 해양수산부에 제출한 입출항 정보에는 차항지, 즉 다음 목적지가 북한을 의미하는 알파벳 코드 케이피로 적혀있고 차항지 항구 이름에는 한글로 북한 기타항이라고 적혀있습니다. 이후 뉴콘코어는 차항지가 북한으로 적힌 내용을 토대로 삼월 이십이일 출항 허가를 받은 뒤 한국을 떠났습니다. 이후 뉴콘코어는 불과 삼 개월 만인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공해상에서 불법 환적을 저지르는 모습이 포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직접 유류를 싣고 북한 남포에 입항을 하는 모습이 보였으며 같은 해 중순에는 또 다른 선박의 이름과 등록 정보를 도용해 국제 해상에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또 지난해에는 위장을 목적으로 중국 항구에서 페인트를 칠하는 모습까지 목격됐습니다. 이에 따라 뉴콘코어는 이천이십 년 이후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에 연례와 중간 보고서 다섯 개 모두의 이름을 올리면서 대북제재 권고 대상 선박으로 매년 지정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 정부가 차항지를 북한이라고 보고한 뉴콘코어의 출항을 허락하지 않았다면 이 선박의 대북제재 위반 행위도 미리 차단될 수 있었던 셈입니다. 한국 선박업계 관계자는 브이오에이에 선박이 차항지를 북한으로 기재한 사실을 알았다면 한국 정부가 이 선박에 대해 추가 조사를 실시했어야 했고, 만약 차항지를 북한으로 기재한 걸 모르고 지나갔다면 이 역시도 문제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선박이 북한 선박 혹은 북한의 통제 아래 있는 선박이 돼 나타나는 점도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유엔 안보리는 지난 이천십육 년 채택한 대북결의 이삼이일호를 통해 유엔 회원국들이 북한의 선박을 판매하거나 북한 선박을 구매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으며, 한국과 미국도 별도의 독자 제재를 통해 북한과의 선박 거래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함지하입니다.
유엔 안보리의 대북 제재 대상인 북한 선박 회령호가 지난 수년 동안 중국 해역에서 입항하지 않고 해상 환적 방식으로 불법 교역을 한 정황을 포착했다고 미국의 외교 전문 매체 디플로맷이 보도했습니다. 디플로맷은 십일 일 민간 항로 추적업체 폴스타를 인용해 회령호가 지난 수년 동안 중국 항구에 들어가지 않고 사백여 개 작은 섬으로 이루어진 중국 남부 저우산 해역의 군도 인근에 정박한 채 해상 불법 선박 환적 방식으로 밀교역을 벌여왔다고 밝혔습니다. 또 회령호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극심했던 지난 이천이십 년 초에 며칠간 저우산 군도 내 일부 섬을 경유한 뒤 북한으로 복귀했는데 이는 선박 간 물자를 교환한 정황이며 지난해 시월 공개된 유엔 대북제재위 전문가 패널 보고서에서도 북한이 이 기간 최소 마흔한 차례에 걸쳐 총 삼십육만 톤 규모의 불법 석탄 환적을 닝보, 저우산 지역에서 한 것으로 지적했다고 밝혔습니다. 디플로맷은 회룡호처럼 실제 입항은 하지 않고 근해에 접근하는 방식은 중국 당국이 단속에 나서지 않을 구실을 만들어준다면서 이들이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를 무력화하고 있으며 제재의 허점이라는 선례를 남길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이 오는 십오일 김일성 생일 백십 주년을 계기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과 핵실험 등 고강도 도발에 나설 가능성이 크다고 미국과 한국의 전문가들이 지적했습니다.
Two key points here.
미국 국가정보국 디엔아이 북한정보 담당관을 역임했던 마커스 갈로스카스 애틀랜틱 카운슬 선임연구원은 십일일 국제민간단체인 아시아태평양 핵비확산 군축 리더십 네트워크가 발표한 보고서에서 미국과 동맹국들은 핵무기 소형화와 경량화, 또 표준화를 선언한 김정은의 행보에 주목해야 한다며 북한의 핵실험 재개 가능성에 대해 우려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And first of all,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which from the North Korean perspective uh, has always been interpreted to mean not.
그러면서 경량화 또 소형화된 핵탄두 실험과 더 큰 탑재체를 올린 미사일의 지속적인 시험은 미국과 동맹국에 대한 북한의 핵 위협을 더욱 높일 것이라면서 북한이 전술 핵탄두를 탑재한 미사일과 로켓 역량을 입증한다면 위기 상황에서 핵 확산 위협이 더욱 증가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이나영 한국원자력통제기술원 핵안보본부장도 보고서에서 북한은 아이씨비엠과 핵실험에 대한 유예, 즉 모라토리엄을 선언했음에도 미사일 시험을 이어가면서 올해에만 열 번 이상의 미사일 시험을 진행한 만큼 가까운 시일 내 핵실험을 재개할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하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를 통해 북한이 핵과 미사일의 가치에 대한 확신을 강화했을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